안녕하세요, 오조씨입니다. 오늘은 일월 일일이고 새해를 베트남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번 영상은요, 새해를 맞이해서 제 머릿속에 기획해놨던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주제는 임야에 관련된 건데요. 어, 임야를 가지고 계신 분들 솔직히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아, 이거 그냥 놔둬야 되는 수밖에 없나? 오늘은요, 놀고 있는 임야에서 실제로 돈이 나오게 만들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아이디어 하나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임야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개발 안 되고요. 건물 못 짓고 캠핑장 하자니 규제 많고 돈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결국 이렇게 되죠. 세금만 내는 땅. 임야는 죄가 없죠. 임야를 쓰는 방식이 없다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디어는요, 그냥 유튜브 찍으려고 만든 게 아니에요. 저는 실제로 이걸 실행하려고 집 근처에 임야 만 삼천 평을 매입했고요. 임업후계자 등록까지 완료를 했었습니다. 캠핑장 관리하면서도 혼자 충분히 운영 가능한 구조라고 판단을 했고, 실제로 기획까지 다 끝낸 상태였어요. 아마 또 이런 댓글 다는 분들 있을 거예요. 돈 되면 네가 하지 왜 안 하냐. 이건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요. 지금 제 우선순위에서 밀려있는 겁니다. 임야에 추가 투자할 여력도 지금 없고요. 지금은 해외 사업에 더 집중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직접 실행하지 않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핵심은 단순합니다. 아무런 시설물도 짓지 않습니다. 불도 피우지 않아요. 숙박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수익화를 하느냐? 대신에 숲 체험이라는 구조를 바꿔서 임야를 활용할 거예요. 임야 안에 관리자가 만든 숲길 코스를 만듭니다. 등산로처럼요. 이건 무작정 길 내는 게 아니라 임도 개선 사업이나 산림 관련 지원 사업 등을 통해서 선정받아서 진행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부담률이 얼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사업들이 꽤 많이 나와 있고요. 이걸 잘 활용하면 내 돈이 거의 안 들어가도 기본 인프라를 좀 깔 수가 있죠. 저는 이 임야 체험을 총 일곱 개의 코스로 구성을 했어요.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그래서 오늘은 대표적인 코스 몇 개만 좀 알려드릴게요. 아이와 부모가 함께 새총을 이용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새 모형이나 고라니 모형 같은 것을 타겟을 맞추는 체험이에요. 그래서 새총을 직접 만들어 보고 새총을 가지고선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거죠. 한 칸 더 들어가면요, 대형 새총이 있습니다. 대형 새총은 스펀지로 만들어 놓은 저희가 돌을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그 돌을 가지고선 이제는 큰 동물, 곰 모형이라든지 고라니 모형을 맞추는 체험이에요. 그 다음은 생존 체험 코스예요. 바닥에 있는 나뭇가지로 쉘터를 만들어 보고요. 아빠랑 아이가 위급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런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코스를 다 끝내고 나면요, 마지막은 임산물 체험이에요. 제가 직접 재배해 놓은 산양삼이나 버섯, 뭐 계절별 임, 임산물과 농산물 등을 채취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야생에 있는 채취는 절대 안, 안 된다라고 이제 고지를 할 거고요. 다른 임산물을 훼손하거나 법적 책임이 따른다는 고지도 명확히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운영은 삼십 분 단위로 예약제로 받을 거예요. 코스형이라서 서로 겹칠 일이 없죠. 관리자는 한 명이면 충분합니다. 위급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각 코스나 중간중간에 넘버링을 해주고요. 그 넘버링에 맞게 저희가 무전기를 드리거나 혹은 휴대폰으로 연락을 해주면 급하게 뭐 사륜바이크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갈 겁니다. 저 요금은 사 인 기준에 오만 원을 생각했었고요. 두 명이 와도 오만 원이고 아빠랑 아이랑 와도 오만 원이에요. 인원 추가 시에는 어른 오천 원, 아이 일만 원. 그래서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삼십 분마다 손님이 들어온다 가정하면은 대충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지 가늠되시죠? 제가 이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진짜 이유는요, 제가 매입했던 임야가 있는 저희 지역이요, 재선충 지역으로 묶일 가능성이 너무 커졌어요. 실제로 제 토지에 있는 바로 전 면시가지까지 재선충 지역으로 묶였고요. 이천이십육 년 올해부터 지금 재선충 지역으로 묶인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지난달 말에 급하게 이제 벌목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무 팔아갖고 한 칠백만 원 정도, 어, 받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이디어를 바꾼 상태예요. 어차피 재산에서 제가 지금 하고 싶은 아이디어를 실행하기에는 어려워요. 이미 빡빡이가 돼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서바이벌형 아이디어를 말고요, 완전히 다른 아이디어를 다시 짜고 있는데요. 어, 일단 컨셉은 나무 약수터예요. 그래서 봄이 되면 우산고로쇠 나무랑 자작나무랑 저희가 수액 채취할 수 있는 나무들을 쭉 제가 배열을 해놓고요. 손님들이 오셔서 고로쇠 채취해 갈 수 있고 수액 채취해서 직접 포장해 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려고 해요. 어, 일단 제가 갖고 있는 아이디어 전체를 다 공유할 수는 없고요. 오늘 이야기해드린 거는, 어, 전체 아이디어 중에 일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참고하셔서 직접 해보셔도 되고요. 다만 뭐 내 임야에 맞게 좀 구조부터 짜고 마케팅까지 같이 해보고 싶다, 나는 마케팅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출장도 갑니다. 다만 지금 저는 삼월까지는 베트남에 계속 있을 거라서 그 이후부터 작업이 가능해요. 그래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만약에 정말 관심 있다 하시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거나 저희 이메일 주소 있죠? 이메일로 남겨주시면요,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야가 돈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진 않아요. 저는 제가 매입한 임야 금액을 이 년 안에 회수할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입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즉 가만히 놔두면 임야는 아무런 사실 쓸모가 없죠. 뭐가 어떤 호재가 있지 않는 이상은 쓸모가 없는데, 이 가만히 있는 임야에서 조금만 아이디어를 투입을 해서 돈이 나오는 임야로 바꾼다라면 분명히 내 땅의 가치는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야기는 임야를 가만히 놀리고 계신 분들한테, 심지어 농림지역이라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저는 항상 많은 아이디어를 기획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제가 필요한 일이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이나 이메일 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